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네, 반갑습니다. 아, 저번에 청계닭을 제가 소개했는데요. 이제 한 달이 돼서 이제 얼마나 변했는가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자, 카메라, 네, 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좀 크게 조금 확대를 해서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야심한 시각인데요. 예, 요 청계 병아리 요렇게 많이 컸어요. 네. 그때, 어, 삼 일차, 어, 삼 일 된 건, 네, 데려왔을 때는 정말, 어, 죽을까봐 만지기도 겁이 났는데, <clears throat> 한 달이 되니까 이렇게 씩씩하게 커서 저녁이 되면 이렇게 벌레를 잡아먹느라고 아주 정신이 없어요. 네. 아, 네. 자, 그리고요, 어, 청계만 있는 게 아니고요. 또 이렇게 보면은, 아, 저쪽으로, 저쪽으로, 어, 카메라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아주, 어, 다섯 종이 모여 있어요. 어, 다섯 종이 모여 있는데, 자, 이렇게 카메라를 따라서, 네. 여기 왔다 갔다 하죠. 예, 예, 왔다 갔다. 네. 자, 여기 다섯 마리가 되겠습니다. 여기, 자, 이 잡는 게 쉽지 않네. 다섯 마리. 얘는, 어, 나고야 코친. 자, 나고야 코친 한번 보여주세요. 나고야 코친. 숨어버렸네.
아, 저거,
나고야 코친. 보이는 것부터 할까요?
응, 여기,
어, 나고야 코친 이리 와. 나고야 코친 이리 와. 자, 그러면은 저기 어미 수탉. 어미 수탉 여기 걸어오죠? 네, 요 얼마나 순둥이냐면, 자, 너무 순둥이라 이름을 둥이라고 줬어요. 둥이. 예, 얘네들은, 어, 그 혈연관계가 아닙니다. 따로따로입니다. 다 각각 따로따로인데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자, 우리 애미 수탉은 이름이 골드브라마.
나고야 코친.
자, 골드브라마 여기 보세요. 얘는 골드브라마입니다. 네, 아주 순하고 여기 애기들을, 어, 자기 새끼인 줄 알고, 어, 풀도 뜯어가지고 똑똑 떨어뜨려 줘요. 네. 그리고, 어, 벌레도 있으면 각 잡아가지고 자기가 안 먹고 애기들을 줘요. 네. 그래서 애기들을 아주 그냥 숱하게 잘 키우고, 어, 저번에는 자기가 뭐 암탉인 줄 알고 새끼 두 마리를 품었다가 깜빡 잊고 그냥 뭉개버려서 죽었어요. <laughs> 그래도 너무너무 착한 우리 수탉이고요. 자, 그리고요. 네.
어, 나고야 코친? 나고야 코친 보여드려, 어, 나고야 코친 물 먹는 거 보여드릴게요. 나고야 코친 물 먹네. 얼른 먹어라. 어, 시청자 여러분이 보는, 어, 어, 그렇지. 아, 얘네들이 아주 맞춰서 왔네. 얘네들 다섯 마리예요. 네, 이것도 분양 받았습니다. <clears throat> 나고야 코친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다리에 털난 애들이 있어요. 다리에 털난 애들이 이름이 뭐냐면 <clears throat> 버프 코친 반탐. 저 큰 애들, 좀 쟤는 한 달이 한, 좀 넘었죠. 한 달, 어, 하고 열흘 정도 됐나요? 네. 자, 이리 오너라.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너라. 어, 오고 있네. 어. 얘네들 같이 어울려 노는데, 주로, 어, 같은 종끼리 어울려서 놀더라고요. 네. 자, 아주 애기는 여기 이제 요 장이 들어가 있는데, 에, 같이 데리고 왔는데 얘는 좀 커가지고 좀 내놨어요. 아주 큰 애들하고 같이 어울려서 바쁘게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네. 자, 어디 있습니까? 예. 바쁘게 뛰어다니는 애기들. 네. 자, 아, 얘가, 아, 다리에 털이 난 애가 버프 코친 반탐입니다. 반탐. 자, 모델. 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얘가 버프 코친 반탐. 아주 착해요. 또 물 먹네. 아주 알아서 모델을 딱 해주네. 네. 먹을 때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몰라요. 네. 자, 우리 최고 어린아기. 어린아기 한번 보여드릴까요? 버프 코친 반탐 한번 보여드릴게요. 버프 코친 반탐 보여드릴게요. 자, 버프 코친 반탐. 얘 애기들이에요. 얘들은, 어, 아직, 어, 한 보름 됐나? 보름 됐죠? 예, 아직 어려요. 아직 어려. 어, 어린데 저번에 막 추워가지고 막 벌벌 떨고 그랬는데, 어, 다행히 이렇게, 어, 살아서 맹랑하게 돌아다니고 있어요. 네. 자, 또 아주 재밌는 구경 한번 해드릴까? 짜라라란, 짜라라라, 짜라라라. 어머, 이 코딱지만한 애기가 뺏겼다, 뺏겼어, 뺏겼어, 뺏겼어. 누가 물었나, 누가 물었나? 어머, 애기가 물었어. 버프 코친 반탐 애기가 물었어. 애기가, 애기가, 애기라고 무시하면 안 돼요. 네. 자, 우리 애기가 물었습니다. 자, 말씀드리는 순간, 네, 벌레를 잡아먹고, 예, 저거 빨리 좀 따라, 카메라 좀 따라가 주세요. 네, 얘네들 아주 난리 납니다. 네, 벌레, 들어오면은 어, 서로 물고 뺏기고, 네, 싸우고 난리가 납니다. 요 애기가 약아가지고 요 망 밑으로 들어갔습니다. 얘 애기는 머리가 참 좋으네. 여기 있죠? 지금 요, 요 보입니까? 여기 좀 잡아주세요. 요 밑으로 들어갔습니다. 네, 안 뺏길라고. 야, 머리가 좋네. 또 나왔어요. 또 나왔어요. 자, 빨리 나왔어요. 빨리빨리 잡아주세요. 벌레를, 네. 자, 그리고 예, 예, 예. 아, 네네네. 자, 어휴, 큰애기한테도 안 뺏기고. 네, 아, 예, 아주 똑똑해요. 네. 자, 저거 보세요. 저거 보세요. 저길 잡아주세요. 잘 잡아주세요. 네네. 자, 어머나, 안 뺏기고 도망다니고 난리가 났습니다. 네. 자, 자, 자. 어이구, 어, 여러 마리가 달려들었는데, 어, 저 애기가, 애기가 안 뺏기고, 어, 도망을 잘 다니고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여기 뒤로 돌아보세요. 자, 백머리 폴리시, 백머리 폴리시. 자, 백머리 폴리시. 네, 요거 잡아주세요. 백머리 폴리시입니다. 백머리 폴리시. 아, 자, 그리고 어, 여기 암탉, 암탉 한번 보여주세요. 암탉. 예, 청계 암탉인데요. 어, 얘가 자, 구사일생으로, 네, 우리가 어, 열 마리를 맨 처음에 어, 어, 청계하고 어, 씨암탉하고 열 마리를 데려왔는데, 아, 안타깝게도 <clears throat> 쪽제비가 어, 들어와서 어, 다 잡아먹고 어, 두 마리 남았는데 한 마리는 또 안에서 또 한 마리 죽고, 요거 밖에 숨어 있다가 어, 낮에 발견됐어요. 얘가 구사일생으로 살았습니다. 자, 청계 암탉인데 어, 새끼들은 자기 새끼도 아닌데 어, 요렇게 청계 어, 새끼들을 잘 키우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 백머리, 아, 요거 애교도 많고 아주 야가 빠졌어요. 어, 네, 요 백머리 폴리시, 폴리시, 네, 백머리 폴리시, 폴리스가 아니고 폴리시입니다. 네, 아주 야가 빠졌어요. 네, 아, 잘 어울려요. 여기저기 잘 어울리고 있습니다. 네, 한번 보여주실라고? 자, 백머리 폴리시 얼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얘입니다. 예, 아주 이뻐요. 왕관, 저는 얘를 왕관이라고 해요. 왕관, 왕관, 새라고 그래요. 제가 새라고 불러요. 왕관을 쓰고 있다. 하얀 왕관을 쓰고 있다 해서, 자, 백머리 폴리시. 자, 아, 왜 그래?
음, 안 만져.
어.
자기 새끼를 그래.
아직 가끔 사나워져요. 네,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만졌다고.
야, 만졌다고.
음,
지 새끼도 아니면서, 어, 간섭을 하네.
음.
자, 그래서 여기 이제 우리 숫닭, 여기 이름이 둥이입니다. 둥이. 골드 브라마 되겠습니다. 예, 얘는 조금 이제 약간 잡종이에요. 오리지널 브라마가 아니고 잡종입니다. 잡종. 네, 잡종이고, 자, 청계 암탉은 이름을 순이라고 지었습니다. 아, 순이도 청계가 자기 새끼도 아닌데 아주 계모가 아주 열심히 새끼를 키우고 있습니다. 네. 자, 너무 재밌어요. 그래서 이렇게 다섯 종이 예, 여기 어울려서 어, 자라고 있습니다. 너무 재밌어요. 자, 자라는 과정 또 아, 며칠 있다가 될지 한 달이 될지 네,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만하겠습니다. 바이바이.